기본이 가장 중요하고 어렵다. 기본 문장만 제대로 이해하면 확장 문장을 만들어내기는 쉽다. 그 원리만 이해하면 된다. 문법 용어를 싹 빼고 의문문의 리드, WH다. She's my sister. 자, 그녀는 equal 나의 여동생이다. 자, 명사, 비동사, 명사지, 그지? 자, 요렇게 그녀가 나의 여동생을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해주는 거야. 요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요렇게 동사와 명사로 자리를 바꾸면 되는 거야. 이른바 도치라고 부른다. Is she your sister? 자, 그녀가 너의 여동생이냐라고 물어보는 문장이지, 그지? 자, 의문문은 의문사가 없는 yes, no question이 있는 거야. She's my sister. 자, 그녀는 equal 자, 명사, 비동사, 명사지, 그지? 똑같이 나의 여동생입니다 라는 문장이야. 자, 그런데 이번에는 my sister이라고 하는 요 정체, 이 정보를 모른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 정보를 물어보는 사람, 의문사 who를 쓰는 거야. 자, who는 wh니까 문장 제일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move wh라고 부른다. 그지? 자, 그리고 who 다음에 동사, 명사의 어순으로 도치시키면 who's she. 자, 누구냐 그녀는 information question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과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되는 거지. 문장이지, 그지? 자, 이 문장을 단어로 만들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가 리드가 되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whether가 리드가 되는 거야. 자, 이게 왜 리드가 되는지는 내가 해놓은 있던 동영상이 있다. 참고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명사, 동사, 명사, 동사, 나머지 이렇게 되면 요게 하나의 명사 단어가 돼. 명사절이 된다. 오케이. 의문문에서 만들어진 명사라고 하는 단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봅시다. Who, she is, who 덩어리지, 그지? 자, 의문사 다음에 명사, 동사 덩어리야. 자, 그녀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나에게. 여기에 doesn't matter라고 하는 동사 왼쪽에 명사 자리에 온 문장이야. 아, 이른바 주어절이라고 부르지, 그지? 자, 몰라도 되고. Do you know? 자, 동사 뒷자리야. 여기 동사 뒷자리 온 거지, 그지? 야, 너는 아느냐? 그 여자가 누구인지를. 자, 이렇게 그냥 who is she라고 하는 직접 바로 의문문으로 물어보는 것보다 이렇게 명사절로 만들어서 물어보면 좀 공손한 표현이 된다. 오케이? Do you know who she is? 이렇게. My concern is who she is. 자, 나의 관심사는 equal. 자, 그녀가 누구이냐라고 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비동사 뒤에 이렇게 명사 자리에 온 거야. 그지? 자, let's talk about. About은 전치사지, 그지? 전치사 뒤에 명사 자리에 온 거야. 자, 한번 말해보자. 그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오케이? My sister lives in that house. 자, 내 여동생은 산다. 어디에? 그 집에서 산다라는 뜻이지, 그지? 자, 여기서 내가 모르는 정보가 my sister이라고 하자.
자, my sister는 사람이지, 그지? 자, 누가 산다고 who를 쓰는 거야. 자, 의문사 who를 쓰고 이 자리에 who가 들어가기 때문에 who가 wh 이동하면 그 자리지, 그지? 자, 그 자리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고 나머지 동사도 그 형태 lives 그대로 쓰면 돼. 자, 그래서 who lives in that house 하면은 누가 사느냐 그 집에 라고 해서 여기 question mark 붙었지, 그지? 요거는 의문문 문장이 되는 거야. 이렇게 question mark 문장이 되는 거고, 자, 요걸 단어로 만들면 자, 의문사 wh가 앞장섰고 그 다음에 주어가 who니까 그대로 쓰고 동사를 쓴 거야. 아, 그러니까 형태가 똑같지, 그지? 형태가 똑같다. 형태가 똑같은데 차이는 뒤에 여기에 뭐가 없냐 하면 이른바 punctuation 구두점이 없는 거야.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가 없는. 그러면 절이 되는 거야. 절. 안긴 문장이 되는 거지, 그지? 요거는 명사 자리에 안긴 문장, 명사절이 된다. 오케이? 자, 이른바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이른바 특수 의문문이지, 그지? 조금 전에 했던 거. 자, 그 부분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볼게. Who lives in that house? 자, 동사지, 그지? 동사 왼쪽에 명사 자리에 온 거야. 누가 그 집에 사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자, It's not important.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Who 덩어리지, 그지? 누가 그 집에 사느냐는 가주어 진주어라고 부르는 거다. 자, 나는 알고 있습니다. 동사 뒷자리지, 그지? 자, 이 자리에 이렇게 who lives in that house. 누가 사는지 그 집에 나는 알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이른바 목적어 자리가 되는 거고. The mystery is who lives in that house. 자, 미스테리는 equal 자, 비동사 뒷자리지, 그지? 자, 누가 그 집에 살고 있느냐이다. My father is interested. 내 아버지는 흥미가 있다, 관심이 있다. 어디에? 전치사 뒷자리지, 그지? 자, 전치사 뒤에 누가 그 집에 살고 있는지 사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오케이? 자, 의문사가 주어 역할하는 이른바 특수 의문문이다. 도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다.
I met my sister. 자, 나는 만났다지, 그지? 동사가 met이다. 자, 이 동사가 하나밖에 없지, 그지? 자, 나는 만났다, my sister. 일반 동사지, 그지? 자, 일반 동사가 이렇게 혼자 사용될 때에는 이 앞에 이렇게 do, does, did가 합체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과거이기 때문에 요 met은 이렇게 did meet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을 이렇게 바꿨다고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요 원리를 이해하고 있어요. 요 원리를. 자, 요거는 실제로 이렇게 문장을 쓰면 요거는 강조하는 표현이 되지만 이렇게 met 속에 did meet이 이렇게 합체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이걸 의문문으로 바꾸면 여기에 있는 did가 앞장서는 거지, 그지? 자, I는 내가 대답하려면 너로 물어봐야 되니까 did you meet my sister이 아니라 your sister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did you meet 이렇게. 요 원리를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자, 너는 했냐? 뭘? 만나는 것을 네 여동생을 요렇게 빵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거. 원형 부정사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Did you meet your sister? 이렇게.
자, 여기서 네가 만났는데 여기 있는 your sister 누구를 만났는지 그 정보가 궁금할 때, 자, your sister 대신에 who 또는 whom을 쓰는 거예요. 자, whom을 쓰는데 오늘날 who를 더 많이 쓴다. 그래서 move WH 앞으로 보내고 whom did you meet? Who did you meet? 이렇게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의문사, 조동사, 주어, 본동사. Who did you meet? 누구를 너는 만났니? 요 의문문이 다시 하나의 단어가 되고 싶으면 여기 있는 WH가 앞장서고 이게 did는 다시 이렇게 의문문이 아니니까 들어가야 되지, 그지? 합체되고 you는 그대로 내려오고 did meet이 합체돼서 met, who you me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하나의 명사가 돼. 명사절이 돼. 누구를 네가 만났는지 명사절이다. 자, 요 명사절이 문장에서 활용되는 모양을 볼게. Who you met. 자, who 덩어리지, 그지? 네가 누구를 만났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동사 왼쪽 명사 자리에 who 덩어리가 온 거야. I wanna know who you met. 자, 나는 원한다지, 그지? 뭘? 자, 알기를 원한다. to 덩어리다. 근데 아는데 뭘? Who you met. 누구를 네가 만났는지를. 이렇게 to 덩어리 안에 동사 뒷자리, 이렇게 동사 뒷자리 온 거다, 그지? 자, 이렇게 명사절로 온 거예요. The mystery is who you met. 자, 미스테리는 equal. 자, 비동사 뒷자리지, 그지? 자, 여기 명사 자리 온 거예요, 이렇게. 아, 누구를 너가 만났느냐이다. 오케이? 이른바 보어절이라고 부르는 거다. I'm worried. 나는 걱정스럽다. 무엇에 대해서? 전치사 뒷자리지, 그지? 이렇게 전치사 뒷자리. 네가 누구를 만났는지에 대해서, 자, 네가 누구를 만났는지 나는 걱정이 된다라는 뜻이야. 오케이? She's lazy. 자, 그녀는 게으르다. 평서문이지, 그지? 의문문으로 바꾸면 비동사가 있으니까 이렇게 동사 명사로 자리를 is she lazy 이렇게 되지, 그지? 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되는 거야. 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단어로 바꾸면 무조건 앞에 whether를 쓴다. 그 다음에 다시 명사, 동사, 나머지 쓰는 거야. 자, whether she is lazy. 그녀가 게으른지, 게으르지 않은지. 이른바 명사, 명사절이다. 자, 이 whether 덩어리가 문장 안에서 활용되는 예문들을 볼게. Whether she is lazy. 자, 그녀가 게으른지 안 게으른지는 중요하지 않다. 자, 동사 왼쪽에 이른바 주어 자리지, 그지? 명사 자리. I wonder. 나는 궁금해한다. 동사 뒷자리지, 그지? 자, 동사 뒷자리에 whether she is lazy or not 이렇게 붙어도 된다. 자, 그녀가 게으른지 그렇지 않은지. Whether or not 여기에 바로 붙일 수 있다. 이렇게 whether or not she is lazy. 그녀가 게으른지 게으르지 않은지. 자, whether she is lazy 또는 if she is lazy 이렇게 동사 뒷자리에는 whether 대신에 if를 쓸 수도 있다. 발음의 편의 때문에 그렇다. I wonder if가 편하지, 그지? I wonder whether보다 I wonder if she is lazy. 오케이? 자, 이렇게 동사 뒷자리 여기에 명사 자리 암기 문장. The point is, 자, 비동사 뒷자리지, 그지? 이른바 보어자리 그녀가 게으른지 게으르지 않은지이다. 핵심은.
자, 나는 관심 있다. 어디에? 전치사 뒷자리지, 그지? 자, 전치사 뒷자리에 whether 그녀가 게으른지 게으르지 않은지에 나는 관심이 있다. 자, 이렇게 명사자리 암기 문장들이다. WH지, 그지? 요약할게. 자, 지난번에 평서문의 리더는 that이라고 이야기했다. 자, 오늘은 의문문의 리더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WH가 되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이렇게 whether가 되는 거야. 자, 동사 뒷자리의 whether는 발음의 편의상 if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더 이상 이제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이 WH 뒤에 명사 동사의 어순을 가진다. whether 뒤에 명사 동사의 어순을 가진다. 꼭 기억해라. 이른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접주동 이렇게 이야기하지, 그지? 자, 접속사 다음에 명사 동사야. 당연히 접속사 다음에는 명사 동사다, 그지? 오케이? 자, 의문문의 리더 WH whether.